네, 타임이 아, 깔때기 주인을 모셔놓고 깔때기 타임이 당황스럽긴 한데요.
깔때기 돌아왔습니다.
네, 일단 네.
늘 아낌없는 후원을 해주고 계신 아산 나눔재단
네, 후원해주고 네. 여기 마루 180의 네.
정남희 이사님, 네, 그다음에 김영진 팀장님, 그리고 이현승 매니저님 오늘 나오셨습니다.
네, 네. 오늘 또 참여해주신 팀장님, 네, 네, 네. 오셨네요. 네, 네, 네,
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그리고 또 다른 성장의 축,
네, 저희 후원의 축을 아주 중요한데, 성장사다리 펀드의 네.
예, 한국성장금융 예, 성기홍 대표님, 예, 그리고 출연해주신 오늘 예, 서종군 전무님, 예, 저 승진하셔서
출연해주신 네. 본부장님, 네.
화이팅입니다.
네, 네, 네.
<laughs>
네, 그리고 오셨어요 오늘 또. 네.
노혜성 팀장님이신데, 예, 노혜성 팀장님, 예, 그리고 주임님이, 예.
네, 박상영 주임님이 네. 네. 최근에 바쁘셔서 좀 못 오셨는데 네, 오랜만에 네.
못 오시다가 오늘 전무님이 나오시니까 어쩔 수 없이 나오기 싫었는데.
네, 모시고, 네. 아니, 그러니까 모시고 오신 건지 전무님이 먼저 도착하신 것 같아서 전무님이 오니까 어쩔 수 없이 오신 건지 알 수는 없지만 네,
제가
네.
와주셔서 네.
근데 오랜만에 봤더니 사람이 굉장히 이제 완전히
네. 네.
젠틀해졌어요.
아니, 그러니까 저도 느끼는데 백성님이 사실 되게 자주 오셨거든요. 그리고 쫄투 말씀하신 것처럼 관여는 안 하셨지만 되게 응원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사실 근데 초기에는 이렇게 막 약간 뭐랄까 좀 사회 신입 사원 티처럼도 나고 이렇게 그러셨는데 네, 그런 느낌이었는데 지금 최근에 이제 바쁘셔서 좀 못 오시다가 왔는데 진짜 능숙한 이 사회인이 된 느낌으로 오늘 오셔가지고 네, 네.
군대를 막 제대해서 와가지고 군기가 바짝 들었었는데
좋은 얘기죠?
너무 반갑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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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은 얘기죠?
<laughs> 예, 하여튼 박상현님 화이팅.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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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저 뭐 이런 얘기는 해도 될 것 같아요. 아직 여자친구가 예, 아직도.
아, 아직도. 네. 저희가 예전에 홍보를 몇 번 해드렸는데 네, 아직도. 네. 여기에 수요일 저녁 9시 반, 9시에 오시면 얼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예.
네.
볼지 안 볼지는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아, 저희가 너무 오늘 많이 나갔어요.
네. 네. 네.
예.
늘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자, 그러면 우선 질문을 좀.
네, 방청석에서 질문들이 좀 들어와서 일단 좀 가볍지만 뭐 핵심 그 근원적인 질문을 또 다시 한번 드리면 아까 이미 뭐 일부에서 좀 말씀을 해주셨는데 전무님이 이 뭐랄까 펀드를 고를 때 가장 펀드를 만드실 때 자펀드를 만드실 때 가장 기본적으로 보는 것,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 이제 직접 투자도 또 준비하고 계시니까 투자를 한 기업을 볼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 뭐 한두 개 정도만 꼽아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운용사를 뽑을 때는 사실 저희는 운용사에 소속된 인력을 제일 먼저 봅니다.
아, 인력을, 네네.
예, 그 사람의 그 투자 매니저의 그간의 행적들을 쭉 이렇게 다 봐서 그 트랙 레코드가 이 펀드 운영에 잘 맞는지, 예, 그게 이제 제일 가장 먼저 보는 중요 요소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어차피 회사라는 게 개인의 능력으로 되는 건 아니니까 그 회사의 레코드까지 같이 봅니다.
그렇죠.
그래서 뭐 우리 캡스톤이다 그러면 캡스톤 회사를 쭉 보고 캡스톤에 소속된 여러 매니저들의 레코드를 전체로 봐서 총합을 내서 총합의 이제 전체적인 그 이제 예, 좀 우수하다고 보여지는 회사들을, 그러니까 우수하니까 저희하고 거래를 하고 있죠.
네. 구성원, 네. 고르 계시게 그렇죠.
아, 예.
마시는 요즘 뭐 워낙 승승장구하고 계셔서요.
예, 예.
뭐, 네.
조만간 못 뵐 것 같습니다.
뭐 10배, 30배 이런 거를 막 터뜨리고 계셔서 지금 네. 웃음을 참고 계십니다.
아, 예, 예.
네. 네.
예.
뭐, 예.
네.
웃음이 절로 나오네요.
네, 네, 네.
<laughs> 예.
네.
자, 예.
그리고 이제 기업 투자를 이제 할 때는 뭐 우리 벤처 캐피탈 회사들이 워낙 잘 아시는 영역이기도 한데, 이제 지금 돈을 잘 버냐는 문제는 중요하긴 합니다.
기업, 예, 개별 기업을 보실 때는
지금 재무제표상에 현재 돈을 얼마 벌고 하느냐도 중요한데, 두 가지.
네.
하나는 뭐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기술성 문제. 그러니까 많은 기업들이 제가 만나보면 저희한테 많이 찾아옵니다. 기업들이.
아.
저희가 마치 직접 투자를 많이 엄청나게 하는 것처럼 해서 저희 회사에 많이 오고 우리 직원들도 많이 상담을 해주고 또 우리 운용사들 벤처 캐피탈을 많이 소개를 해드리는데, 그분들이 늘 딱 오면 아, 우리 기술성은 엄청나게 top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네, 네. 음. 음. 음.
근데 그러고 나서 사업성은, 돈은요 이렇게 물으면 아, 그건 나중에 가서, 물론 이제 나중에 가서 버는 거는 당연히 맞죠.
음.
근데 기술, 아무리 좋은 기술을 가지고 있어도 그게 돈이 연결 안 되면 그거는 이게 필요 없는 기술이잖아요.
그렇죠. 네.
이렇게 흔한 말로. 만약에 정말 돈을 안 벌어도 되는 기술이면 그건 국가가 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그거는 국가가 이제 R&D 사업으로 해야 되는 거지. 이제 그 기술이 돈으로 연결될 수 있는 사업이냐, 그게 지금이냐 미래에 대한 평가 문제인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지금 돈을 버는 사람은 좋은 value를 받는 거고, 좋은 value로 투자를 받는 거고, 미래에 돈을 버는 회사라고 하면 좋은 value가 아니라 낮은 value로 들어갔다가 이제 시리즈 B, C를 통해서 자금 조달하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저희는 기술성이 탁월하냐, 누구든지 베낄 수 있는 기술이냐 관점이 하나 있고요. 일단 두 번째는 언제 돈을 벌 것이냐.
사업화에 대한 부분 때문에.
예, 사업화 돈을 벌 거냐의 문제는 안 볼 수 없습니다. 당연히 투자의 관점에서는 돈을 버느냐 문제는 늘상 따라다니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버냐 미래에 버냐, 그 관점에서 그 두 가지 관점이 가장 핵심적인, 맞죠?
예.
알겠습니다.
예.
네, 네, 네.
자, 또 질문 중에 이런 게 있었는데요.
네.
사실 성장금융이 최근에 일부 100억 정도를 할당해서 직접 투자도
예, 예.
직접 투자. 네.
하셨고, 사실 한국벤처투자도 그런 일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죠.
그러면 그 자펀드들, 그러니까 우리 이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하는 것과 이것과의 뭐 어떤 의미가 있고 이게 뭐 차이가 뭐고 어떤 의미가 있는 건지에 대해서는 좀 뭐 궁금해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직접 투자의 어떤 차이? 네. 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00억은 100억이 딱 한정된 개념은 아니고요. 저희 여러 유형들 자금 중에서 그런 목적성 자금들이 이제 조금씩 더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100억에 너무 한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이제 왜 그럼 직접 투자를 그동안에 그러면 간접 모태 방식의 fund of fund 방식만 했냐 하면, 저희가 직접 개별 딜을 소싱하기 시작하면 우리 시장에 있는 벤처 캐피탈하고 저희가 경쟁을 해야 됩니다. A사, B사 잘 나가는 회사가 있다.
그러네요.
예를 들면 뭐 누구 잘 나간다 그럴까?
네, 네, 네.
하여튼 뭐 좀 잘 나가는 회사가 있다. 그러면 거기에 신규 자금이 조달될 때 우리도 가서 싸우고 벤처 캐피탈 싸우면 민간과 공공이 이제 싸우는 이슈가 생기는 거죠.
그렇죠. 어색한 관계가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는 그동안에는 간접 방식, 그러니까 벤처 캐피탈이 투자할 수 있는 자금을 공급해주는, 투자해주는 LP 기능만 했던 거죠.
되는 방식. 네.
근데 이제 그러는 와중에 이런 수요가 있죠. 정말 이 기업은 누가 봐도 한번 미래를 배팅해보고 싶은데 민간의 자금 조달이 좀 조달하기 어려운 영역이 있는데 이미 VC가 들어가 있어요.
어렵거나.
시리즈 A, B로 들어가 있어요. 근데 시리즈 C 단계 자금을 조달하고 싶어요.
네.
근데 이제 VC 조달이 어렵거나 아니면 규모가 좀 크거나, 예를 들면 옛날엔 10억 들어갔는데 이번에는 조달 금액이 100억이에요.
팔로업이 안 되거나. 네.
그러면 이제 그 follow-on 투자를 해줘야 되는데 조달이 한 70억밖에 안 돼요. 그럼 나머지 30을 해야 기업이 이 필요 자금을 조달하는데 그런 때에 저희가 30억을 같이 들어갑니다.
기꺼이 하실 수 있는. 네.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어쨌든 기업이 자금 조달을 할 만큼 필요한 영역이 있으면 그게 이제 시장이 풍부해서 하는 경우는 좀 가급적 안 하고요. 가급적 안 하고 그런 필요성이 있는 영역 중심으로 하되 그걸 찾는 것은 저희가 찾는 게 아니라 VC가 찾도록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경쟁을 하는 게 아니라 VC가 그런 기업의 수요가 있다는 걸 찾아서 저희한테 오면 저희가 그 중에서 내부적인 판단을 해서 이제 투자를 하게 되는 뭐 그런 방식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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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네.
예. 그다음에 여기 우리 또 예, 우리 김영진 팀장님이 하신 질문인데 여기 그 아산 재단에 계신 뭐 예를 들면 5천억짜리 펀드를 만드는데 500억은 예를 들면 재단에서 되고 4,500억 정도를 해외에서 모집하려고 하는데 그런 LP 네트워크를 소개해 주거나 이렇게 뭐 주선해 줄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인데요.
예, 관련된 질문으로 또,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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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혹은 그런 글로벌 펀드에 지금 한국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긴 하지만 뭐 일부 참여하실 수 있는지까지 포함해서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저희는 아까 이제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K-그로스라는 주제가 워낙 잘 바탕을 두고 있기 때문에 이제 순수 해외 기업에 대한 투자 목적의 펀드에는 출자를 잘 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K 그로스라고 써 있어서 네.
예.
그러니까 순수 해외 기업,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시는지
네, 네, 네. 네.
예.
모르겠는데 이제 어쨌든 한국 기업과 연관성이 있는, 이게 어떤 형태로든 연관성이 있는 기업에 중심 투자를 하지, 순수 해외 기업, 예를 들면 뭐 오로지 실리콘밸리 기업에만 투자를 한다.
네, 네, 네.
그런 펀드에는 기본적으로 출자하는 게 원칙적으로 선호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해본 적도 없고요. 예, 그래서 주로 할 때는 해외 관련된 국내 기업의 해외 진출, 예, 그런 쪽으로 많이 하고 있고, 아쉽게도 저희는 아직 그 해외 LP들의 네트워크가 많지 않습니다. 예, 그런 이제 어떤 한계성을 있다 보니 해외 LP들하고 많은 관계 설정이 되어 있지는 못하나, 저희가 최근에도 이제 그 좀 더 해외 쪽에 concern을 가지는 이유는 국내 벤처 시장이 조금씩 조금씩 커지면서 해외 자본들이 국내에 들어오고 싶은 약간의 니즈들이 생기고 있다는 건 저희를 이해하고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네, 네, 네.
예, 그게 이제 그 해외 VC일 수도 있고 해외 기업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런 기업들이 국내에 좀 진출하고자 할 때의 그 게이트웨이 역할에 대해서는 좀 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해외 자본이 국내에 들어오거나 해외 기업이 국내에 들어오고자 할 때의 그 중간에서의 어떤 그 역할 정도는 저희가 여러 각도에서 좀 고민해 보고 있는 단계 정도입니다.
네. 올 때. 알겠습니다. 네.
부족함이 많습니다.
알겠습니다.
사실 청중질문 하나 더 있었는데요. 아까 그 추가로, 그러니까 아까 이미 그 자펀드를 많이 어떻게 보면 선정하셔서 진행하고 계시고, 그리고 전무님께서 말씀드렸듯이 그 펀드가 실제 투자하는 영역이나 그 이제 팀원 그다음 퍼포먼스를 보고 하신다고 했는데, 최근에 이제 VC 업계에서 조금 유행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클럽 딜이라고 해서 이제 VC들끼리도 경쟁뿐만 아니라 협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VC 심사역분들 중에 뜻이 잘 맞는 대여섯 분은 각자의 그 영역에서 좋은 기업들을 찾아다니고, 그래서 A 회사에서 뭐 심사역이 앵커를 서서 이제 대여섯 개가 따라 follow-up을 하면 다음에는 B 쪽에서 그렇게 하고, 그렇게 클럽 딜 같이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러면 사실 한국성장금융 쪽에서는 약간 개별적인 어떤 퍼포먼스를 보고 하시길 좋아하실 것 같은데, 그런 어떤 트렌드나 방향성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는지.
맞습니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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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일단 뭐 제가 생각에 좋다, 나쁘다에 대해서 어떤 생각 가지고 계신지와 그 이유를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네. 네. 네.
첫 번째는 뭐 정답 말하면 어려울 때는 중립.
네.
예,
아, 네.
O도 아니고 X도 아니다.
네.
예,
예, 그거는 운용사가 할 일이다.
예.
네, 네.
예, 운용사가 선택할 문제라고 보는 거고요.
네.
이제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저는 클럽 딜은 이제 그 최근에 뭐 이런 표현을 하시는데 품앗이라는 표현을 가끔씩 하시는데, 품앗이 이게 <laughs> 클럽 딜보다는 좀 더
아, 네. 그러네요. 네, 네. 아, 역시 한국말로 하니까 훨씬 정감이 있네요. 네, 네, 네. 클럽 딜 할 때는 네, 네, 네.
예, 품앗이 이게 이제 그 의미를 이렇게 담고 있는 것 같아요. 좋은 기업은 서로 투자하려고 하고 있고, 현재 좀 이렇게 재무제표상에 좀 어렵거나 이런 회사는 서로 안 하려고 하는 현상이라고 봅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좋은 기업, 예, 정말 앞으로 미래 성장성이 눈에 딱 보이는 기업은 누구든지 이렇게 달려들어서 투자를 해주려고 하다 보니까 그 클럽 딜 속에 쓴 사람, 들어가는 사람들은 이너서클이 되는 거고, 그게 못 들어가는 사람들은 바깥에서 이제 이렇게 다른 걸 보고 있는 그런 현상이라고 보는 거고요.
네. 그렇죠. 줄 서죠. 네, 네, 네. 음. 음.
동의하시지 않겠지만.
네.
그 다음에 이제 그만큼 투자할 기업의 풀이 적다라는 이제 인식에서 출발하는 것 같아요.
네.
예. 근데 이제 클럽 딜을 해가지고는 the best VC가 될 수 없다고 봐요.
아,
예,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남들이 하는 딜만 해가지고는 최고의 딜이 나올 수가 없고요. 그런 이제 클럽 딜을 하는 그 아주 근저에 우리 VC들의 벤처 캐피탈의 심리에는 이런 것도 하나 있는 것 같습니다. 내 혼자 투자해가지고 나중에 깨지면 나중에 내 혼자 욕먹는다.
감당이 안 되는데, 그렇죠. 네.
이게 6명이 같이 투자해가지고 깨지면 아야, 그 뭐 같이 했는데 뭐 이런 심리도 약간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이제 그런 심리와 여러 가지 품앗이 내지는 이제 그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작용을 해서 딜 소싱의 어려움 뭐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해서 deal sourcing club deal이 좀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있는 게 아닌가.
예.
네, 네, 네.
근데 그 현상 자체에 대해서는 뭐 저희가 막거나 못하게 한다거나 뭐 이렇게 스탠스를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뭐 전무님이 장단점을 아주 명확히 짚어주신 것 같아요. 그 품앗이라는 거에서 오는 분명히 레버리지 할 수 있는 장점도 분명히 있고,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하게 되면 이제 어떤 더 두각을 나타내거나 이 VC 입장에서는 그런 거에 어려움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네.
네. 우리 사실 그 전무님께서는 제가 보기에는 그 금융시장, 캐피탈 마켓과 이제 벤처 캐피탈의 스타트업 생태계를 잘 양쪽을 잘 이해하시는 사실 몇 분은 안 되시는 분 중에 한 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예, 더, 네, 네, 경험을 충분히 또 가지고 계신데, 네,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데 그런 그 분야의 뭐 연관성이 뭐 어떻게 뭐 있는 건지 조금 뭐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그간의 경험 중에서 가장 뭐 의미 있거나 보람됐다고 생각되는 건 뭐 혹시 제가 지금 약간 두 개를 좀 뜬금없이 말씀드린 것 같긴 한데요.
네, 네,
<laughs> 네.
예, 뭐 어떻게 될 수 있을까요? 자, 우선 예.
예. 사실 이제 자본시장은 결국은 이 벤처 생태계에서 끝단이에요, 끝단.
그쵸.
예, 아주 밑단에서부터 끝단까지 있는데 저는 이제 윗단을 일을 많이 했다가 다시 거꾸로 내려온 케이스입니다.
예. 그러니까 기업 성장의 단계로 보면
예,
네, 그쵸.
좀 위쪽에 성장된 회사들을
그렇죠. 위쪽에
완전 규모화된 거에 투자하시는 걸 하다가 지금은
주로 다루는, 예, 예. 좀
오히려 이제
초기 기업까지도
더 내려오고 있는 단계죠.
밑단에서 같이 내려온 경우인데, 저는 이제 이쪽 시장을 뭐 완전히 이해하지는 못해요.
내려오신, 네.
우리 이제 실제 벤처 캐피탈 하시는 분에 비해서는 잘 모르는, 다만 이제 이쪽 시장과 이쪽 시장이 절대 따로 놀아서는 안 된다. 이게 연계성을 가진 시장으로 가야만이 전체 생태계가 완성되는 것이지, 이쪽은 이쪽대로, 이쪽은 이쪽대로라고 이렇게 인식되어서는 안 된다는 점에서 조금 더 역할이 해볼 여지가 있다라고 보고요. 저는 이제 제가 여러 시장 참여자를 했던 중에서 저는 뭐 이 PEF 제도를 도입할 때 제가 실무 업무를 좀 많이 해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나라 자본시장에 지금 이제 PEF 시장이 한 70조 정도 됩니다.
그렇죠. 예, 굉장히 큰 시장이죠.
예, 한 70조 정도 되는 시장인데 우리 벤처캐피탈 시장은 뭐 예를 들면 4조, 10조 뭐 이렇게 된다고 그러는데, 이 PEF 시장은 물론 제가 뭐 다 한 건 아니고 이제 그 중에 one of them member로서 일을 했던 기억이 지금 와서 보면 그때 그 시절 또는 그 어떤 노력들이 한 축을 담당할 수 있는 씨앗을
네, 아까 말씀하신.
음.
낳았다고 봅니다.
네.
음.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벤처 투자, 벤처 캐피탈이 벤처 투자를 해서 자본시장 쪽에 잘 끌고 오면 그쪽 자본들이 또 성장시킬 수 있는 그런 이제 자본이 축적된 거잖아요.
네, 네.
예, 그래서 그런 역할들을 이제 같이 할 수 있었던 것은 뭐 저한테는 의미 있었다고 봅니다.
네.
제가 좋아하는 사실 그 말 중에 하나가 뭐 우리 영화 보셨을 텐데 우리 그 말모이에도 이런 말이 나오죠, 그죠? 우리 이제 그 한 사람의 열 걸음보다 열 사람의 한 걸음이 훨씬 더 이제 그 의미 있다고 그러잖아요.
열 걸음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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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사람의 한 걸음인데 의미 있다.
그러니까 그런 하나하나의 걸음들이 이렇게 의미 있게 쓰이면 뭐 그런 역할들이 축적돼서
네.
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네.
예. 자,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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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한국성장금융의 뭐 3년, 5년 후를 본다면 뭐 한국성장금융 어떤 회사가 돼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또 그 방향으로 가시는 건지, 예, 규모나 또는 질적인 면이나 이걸 다 조금 언급해 주시면 어떨까요?
네.
예, 이제 한국성장금융은 이제 아까도 좀 말씀 주신 대로 이제 저희도 벤처 회사입니다.
네.
3년 전에 만들어진 벤처 회사예요.
네.
예, 저희가
근데 왠지 달라 보이는데 벤처 회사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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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런가요? 뭐 시장에 계신 분들은 저희를 벤처를 안 보지만 우리 직원들은 제가 늘상 얘기하지만 우리는 벤처 회사다.
네. 네, 네, 네.
왜냐하면 우리가 벤처 정신을 잃으면 그 시장에서 우리를 바라보는 이 시각들이 굉장히 차가워진다.
그렇죠. 네.
예, 그렇게 늘상 직원들하고 같이 공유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우리만 성장해서는 안 된다. 한국 성장금융인데 우리만 성장하면 안 된다.
그렇죠.
아, 우리 성장금융, 아니, 우리가 있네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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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한국성장금융.
그냥 금융. 네. 함께 성장해야 되는 요소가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러니까 벤처 시장 또는 기업 성장과 우리 한국 성장금융은 같이 가는 거다.
있군요. 네. 같이 가야 되는. 네.
그래서 혹자들이 저희 보고 야, 성장 직원들을 많이 이제 채용하고 많이 늘어났지 않습니까? 저희 이제 그러다 보면 너네들만 커지는 회사가 돼서는 안 된다는 얘기를 늘상 많이 하세요.
네. 네.
그래서 저도 우리만 성장하면 나중에 그 결국은 이 영속하지 못한다.
음.
그러니까 시장과 기업하고 같이 성장할 때에 성장금융은 존재하는 것이다에 대해서는 저는 뭐 제 평상시에 예, 지론이기도 합니다.
네.
예.
그래서
숫자나 뭐 숫자로 혹시 말씀 주시면 규모나 뭐 어떻게 될까요?
숫자를 얘기하면 나중에 또 검증하실 거잖아요.
<laughs> 사실 저희도 찍어놓고 잘 안 보기 때문에요.
<laughs>
관심 있는 분 볼 거예요.
아, 그러시군요.
<laughs> 예.
편히 얘기하셔도 됩니다. 네.
아닙니다. 뭐,
시청률이 워낙 낮기 때문에 신경 쓰시는 분이 거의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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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이 편은 꽤 많이 보실 것 같아요.
<laughs>
VC 관계자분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팁들이 지금 많이 나왔기 때문에. 네.
예.
저희는 어디 가서 절대 숫자로 얘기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laughs>
<laughs> 예, 어쨌든 저희도 성장을 할 수 있도록 예, 충분히 우리 벤처 캐피탈 회사나 또는 여러 플레이어들이 충분히 역할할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예.
다만 이제 아까도 언급드린 것처럼 좀 더 민간이 클 수 있는 시장에 저희는 씨앗이 돼야지 저희가 주인공이 되는 것은 그렇게 썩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씨앗 역할을 더 잘할 수 있도록 좀 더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좀 저 그 포함해서 그냥 간단히만 하나만 좀 질문 드리면, 저는 사실 이제 VC는 아니기 때문에 그
예.
예,
내부 사정은 잘 모르죠. 그럼 예를 들면 그 우리나라에 좋은 기업이 많이 나와서 한국성장금융이 또 거기에 이제 자본을 많이 대서 부가가치나 수익이 많이 나면 말씀하신 것처럼 한국성장금융의 뭐랄까 운용 자산이라든지 전체 규모가 계속 커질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근데 예를 들면 이게 아까 말씀하신 물론 벤처라고 하셨고 그냥 일반 기업이라고 하면 야 이제 우리 이만큼 벌었으니까 이게 뭐 10조가 됐다 아니면 100조가 됐다 그러면 뭐 이제 청산한다 이게 있을 텐데 그러시지 못할 거잖아요. 그럼 그런 관점에서는 이게 뭐 자금이 많아지면 그 다음에 어떤 다음 스텝이 있는 건가요? 아니면 계속 그 뭐랄까 사회 기여 측면에서 규모를 이제 늘려간다는 말씀이신가요?
저희는 그렇습니다. 지금은 아까 얘기한 대로 시딩 자금, 그러니까 돈 뭉치가 3.3조 정도 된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아까 예, 예.
예, 이제 그 정도 되는 아주 작은 자본입니다. 이제 전체적인 GDP나 내지는 예산을 보면 큰 자금은 아니고요.
네.
지금 저희가 역할한 것이 잘 축적돼서 그 시딩 자본이 3조 원이 아니라 4조 원, 6조 원 이렇게 성장할 수 있으면 훨씬 더 역할들이 더 다양해지겠죠, 그죠?
네. 커지는 네, 네, 네.
다만 이제 그런 역할들이 우리를 위해서 존재하면 안 되고 그 역할이 아까도 얘기한 대로 좀 더 시장 실패 영역 쪽에 조금 더 역할이 계속 지속돼야지.
적극적으로 관여하는 네.
예. 그래야지 저희가 그거 자본 가지고 그냥 뭐 돈 벌겠다, 우리끼리 잔치하자, 뭐 이렇게 우리를 이해할 수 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거는 뭐 하여튼 그런 철학 속에서 저희 한국성장금융은 지속적으로 성장해 갈 겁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갑자기 왜, 예, 홍 대표님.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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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갑자기 질문이 생깁니까?
네. 예.
아, 예.
<laughs>
예, 저는 오늘 사실 그동안 아까 사실 저희 진짜 후원을 이렇게 몇 시즌째 해주시고 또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또 좋은 스타트업 출연도 매번 추천을 해주셔서 저희가 사실 검증에서 출연한 팀도 많이 있었거든요.
자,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특히 뭐 박상현 주임님 고생도 진짜 많이, 저희가 늘 이렇게 뭐 여자친구 없는 이상한 분으로 이렇게 <laughs> 포인트하고 있지만 굉장히 네, 훌륭하신 좋은 역할 많이 해주셔서 네, 네.
근데 공개적으로 나오는데 지금 큰일 났네.
그래서 저희는 네, 네.
장가 못 가는 거 아닙니까? <laughs>
뭐 충분히 인기가 있는 걸 잘 알고 있기 때문에요. 네.
예.
그래서 한국성장금융이 그런 어떤 역할인지가 굉장히 궁금했는데 사실 오늘 전문가님께 나오셔서 또 굉장히 저희가 구체적인 질문들을 많이 드렸는데 가감없이 대답을 해주셔서 너무 사실 뭐 이해를 하고 그런 폭을 넓히는 계기가 됐고요. 전 말씀 주신 것 중에 굉장히 좀 흥미로웠던 부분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결국은 그런 얘기가 사실 국내에 많기도 하고, 그러니까 시장이 크지도 않은데 어떻게 보면 어쨌거나 그 완전 그 민간 자본보다는 이런 좀 정부와 관련된 자금들이 크기 때문에 우리의 좀 어떤 뭐 역동성 이런 게 떨어진다 이런 걸 많이 했는데 그래서 어떤 답을 주실까 되게 궁금했는데 유지를 하고 민간을 더 키워서 전체 규모와 이쪽에 그 민간의 참여를 높여야 된다는 말씀이 좀 굉장히 의미 있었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 그렇다고 해서 뭐 한국성장금융 인위로 줄이면 이 시장이 줄어들어서 다 같이 쉽게 해서 하향 평준화 돼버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죠, 그죠.
그러면 현재를 우리가 어쨌거나 적극적으로 대비하고 이후를 높이기 위해서는 민간의 참여나 어떤 자본이 늘어날 수 있도록 하는 게 이미 한국성장금융이 가지고 있는 철학이다라는 얘기를 해주셔서 저는 그게 굉장히 의미 있게 들렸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말씀 주신 그런 와중에 그럼 한국성장금융이 뭘 해야 되느냐의 부분에서 당연히 뭐 성장이나 수익을 추구해야 되지만 그 안에서 아까 VC가 직접 투자하기 좀 애매한 곳이라든지 소셜 임팩트가 있는 곳들은 더 적극적으로 그래도 관여하고 투자하려고 한다라는 게 저는 그 두 가지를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잘 지켜주신다고 하면 저는 사실 한국의 벤처 생태계에 대해서 저도 쫄투를 뭐 8, 9년 해오면서 그리고 스타트업 창업자로서 뭐 캡스톤에 투자를 받은 적도 있고 이렇게 진행하면서 사실 불만이 많기도 했는데 나아지고 있음을 사실 개인적으로 느끼거든요. 제 사업이 잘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근데 어떤 느낌을 받냐면 그게 전 세계의 모든 자본이나 이런 것들도 사실 다 통일되고 있는데 한국이 또 유일하게 영화 산업이 되게 잘 커가고 있어요. 헐리우드보다 훨씬 적은 돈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처럼 국내 스타트업이나 국내에서 유니콘 기업도 나오고 하는 그런 것들이 미국이 엄청 자본이 많고 중국이 엄청 자본이 많더라도 그리고 뭐 손정의 회장님 100조짜리 펀드를 만들고 그렇게 하고 있지만 그런 거 내에서 한국에 맞게 가기 위해서는 이렇게 한국성장금융이나 관련된 VC 업계에서 좋은 역할을 많이 해주시면 분명히 더 좋은 스타트업들이 나오고 좋은 시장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저는 굉장히 유의미한 시간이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 예.
송 대표님 어떠셨는지 또.
예, 저는 뭐 사실 뭐 평을 한다기보다 일단 감사를 드려야 될 것 같고요.
네.
지난 시즌 후원해 주셔서 또 감사하고, 그다음에 그 사실 한국 벤처 생태계가 발전하려면 이런 한국성장금융 같은 이런 곳에서 잘 골라야 되는 거죠.
네. 그렇죠.
잘 골라서 그들이 이 정말 가서 실제로 의미 있는 한국의 스타트업 생태계를 발전시킬 만한 기업을 고를 만한 그 벤처 캐피탈들을 잘 골라내야 되는 건데, 그런 역할을 아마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잘하시고 계시다라고, 예, 잘 하고 계시다고 생각이 되고, 그런 것들을 더 좀 이렇게 그 균형 있게 잘 해주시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요.
성과를 내고. 그렇죠. 잘 키워주셔야 되는. 네.
앞으로도 그런 일들을 또 꾸준하게 잘해주십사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네. 해주실 걸로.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또 뭐 우리 전무님께서 저희 그 쫄투에 이렇게 후원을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아주 이렇게 좀 여유로운 곳에서 이렇게 방송을 찍고 있는데요.
네. 여유 있게. 네.
그 결정에 정말 저희가 혹시 후원이 끊어지더라도 저희는 계속해서 늘 감사하게 여기고, 예, 그리고 계속해서 이 생태계 발전을 위해서 아니, 아닙니다.
다시 한번. 네. 네. 네, 네, 네. 끊어지면 안 된다는 걸 강조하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 또 고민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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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닙니다. 네, 그래서 꾸준하게 저희도 뭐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이제
뭐 마무리, 네.
마지막 질문 하실 거죠? 제가 꼭
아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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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마디 할 게 있습니다.
예, 말씀하시죠.
네, 네.
예.
그래서 저희 마지막 뭐 출연 소감 포함해서 편하게 뭐 후배나 네.
소감이라기보다는 제가 평상시 치료 이게 오늘 사진 찍는 게 100년 갈 수도 있고 1년 뒤에 없어질 수도
네.
예.
그렇죠. 네, 네.
있는데 제가 꿈꾸는 세상 중에 하나가 이런 겁니다. 제가 이제 아까 제가 자본시장 쪽에 있다 아랫단으로 내려봤다 그랬잖아요.
네.
저는 이제 금융 자본시장에 오래 있었는데 우리나라 대출 시장이 금융시장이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대출이라는 대출 시장이 하나, 융자 시장이라 그러죠.
네. 그렇죠.
투자 시장이 있는데 대출 시장은 이미 외환위기, 그러니까 IMF 외환위기 때에 그 공급자 시장에서 수요자 시장으로 바뀌었어요.
음,
아.
잘 한번 역사를 되짚어 보면, 그러니까 대출에서 요즘 기업들이 대출을 받아가고 안 받아가고를 기업이 선택하잖아요.
음. 그렇죠.
내가 필요하다 보면 내가 받아가는 거고 아니면 안 받아가는 시장인데, 물론 이제 뭐 여러 가지 어려운 기업들은 이제 물론 입장 반대이긴 하지만 어쨌든 전체적인 시장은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쉽지 않기도 하지만 네, 네, 네. 네.
이제 투자 시장에서는 아직도 공급자 위주 시장으로 아직까지는 형성돼 왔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음.
음, 음,
그동안에 제가 이제 좀
그러네요. 네.
음,
장투사 또는 뭐 VC들이 내가 투자를 하고 안 하고 내가 선택하는 거다.
그렇죠.
내가 기업을 살리고 죽이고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저는 그 지금이 딱 그 변곡점이 와 있다고 생각해요.
음, 음,
아, 네.
예, 경험적으로 쭉 보면 한 뭐 5년 전, 10년 전의 어떤 시장보다 지금
그러네요.
음,
시장이 딱 변곡점에 와 있고 5년, 10년 뒤에는 뭐 아닐 수도 있지만 저는 희망사항을 섞어서 얘기하면 수요자 시장으로 바뀌어 있을 거다.
음, 음,
그러니까 기업이 VC를 선택하는 시장이 올 거다고 봅니다.
음,
예, 그러니까 그런 시장이 될 때 진정한 이제 이 벤처 생태계가 완성된다고 저는 보는 거고요.
음,
그래서 대출 시장이 그런 역사를 가지고 발전해 온 것처럼 이 투자 시장도 이제 좀 더 그러려면 벤처 캐피탈이 벤처스러워야 되는 거죠.
음, 음,
왜냐하면 이제 벤처스럽다라는 얘기는 그만큼 위험 자본 역할을 한다는 거죠.
음,
네.
예, 그래서 그 시장이 투자 시장도 그렇게 빠른 시간 내에 수요자 중심으로 바뀌어가기를 희망해 봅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자, 거기에 겉들여서 또 한 말씀 더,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또 일반 시청자나 또는 그런 분들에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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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배나 이런 VC 분들에게 네, 네, 네.
많이 안 보실 것 같은데.
예,
많이
<laughs>
맞습니다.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거는 걱정, 예.
많이는 안 보는데요. 관계자분들은 이걸 꼭 찾아보세요. 그래서
<laughs>
예.
예를 들면 이제 앞으로 전무님 만나게 이제 아, 이분이 어떤 분인지 이걸 찾아보고 듣고 가고 이럴 거거든요. 네.
예.
네, 편하게 좀 네, 말씀해 주시면 오늘.
예. 어쨌든 이제 개인적으로는 최근에 좋은 일이 있어서 저는 네, 너무 좋고요.
네.
아, 축하드립니다.
네, 네, 네.
예.
예, 너무 좋고
예.
어쨌든 이 어떤 전체에서 어느 한 일을 했다. 제가 이제 그 이정동 교수님의 축적의 시간을 한 3번 정도 읽었어요. 한 4년
네네.
아, 예,
전에.
네.
예.
한 4년 전에 그 축적의 시간이라는 책을 한 서너 번 읽어보고 나서, 저는 이제 엔지니어 출신이 아닙니다.
네.
저는 이제 흔한 말로 이제 이 좀 더 문과 쪽의
음.
네.
출신인데, 이 그 우리나라 인더스트리가 어떤 상황인지에 대해서 그 책을 통해서 많이 경험을 했고, 우리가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인사이트를 많이 받았는데, 요 벤처 생태계나 우리 쪽 투자 세상, 이쪽 세상에서 조그만 그 씨앗이 됐으면 되는 사람이었다라고 기억되면 저는 그걸로서 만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네.
저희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예. 오늘 출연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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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